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블로그 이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똑같았죠? 네, 블로그 이웃은요, 이렇게 이제 네이버 화면에 보면 블로그가 있죠. 상단에 블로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은 맨 먼저 보이는 게 뭐죠? 예, 이웃 세 글이 먼저 보이게 돼요. 그만큼 블로그 메인에다가 이웃 세 글을 띄워줬다는 것은, 것은 어, 네이버에서도 어, 서로 어, 이웃들끼리 서로 소통하기를 바라고 있다. 그래야 재밌어야 되잖아요. 내가 쓴 글만 어, 글만 작성하고 아무것도 액션이 없다면 서로 소통하지 않는 공간이 되겠죠. 그러면 아마 블로그도 재미가 없을 텐데 서로 댓글도 남기고 공감도 하면서 어, 네이버에 오랫동안 머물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웃의 글이 먼저 뜬다. 근데 이웃의 글은 그럼 이웃은 어떻게 만드는 거냐 궁금하시죠? 네이버 메인 화면에서 내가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역삼동에 뭐 변호사가 어, 알고 싶어 어떤 그 역삼동 관련된 어, 글이 있는지, 혹은 뭐 역삼동에 뭐 아파트 뭐 전세라고 썼어. 그럼 이제 여기 있는 블로그들이 쭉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여기 있는 분들 이제 부동산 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 다음에 음, 뭐 맛집을 써도 되죠. 역삼동 맛집, 병원, 학원 관련된 검색어를 끊임없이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클릭을 했을 때, 네, 클릭을 했을 때 뭐가 나온다고? 이렇게 이웃 추가가 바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프로필에도 이렇게 이제 프로필인데요. 여기에도 이웃 추가가 있어요. 두 군데가 있다는 거죠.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이웃 추가를 누르게 되면은 물어봐요. 어, 이웃을 할래요? 서로 이웃 할래요? 이건 또 뭐야? 서로 이웃 신청을 받지 않는 이웃입니다. 요 분은 서로 이웃 신청을 받지 안 되는 거예요. 뭔지 모르지만. 그래서 이웃과 서로 이웃 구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음, 자, 이웃은 관심 블로그. 아, 내가 이 블로거분, 블로그 글 쓰는 사람 블로거라 그래요. 블로거. 이 블로그 쓰는 사람을 즐겨찾기를 해놓고 싶은 거죠. 어, 그럴 때 우리는 이웃 신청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돼요. 그래서 이웃 신청을 누르게 되면 내가 A고 상대방이 B라면 이웃 신청을 하잖아요. 그럼 B가 새로운 글들을 이렇게 올릴 때마다 자동으로 뿅, 아까 이웃 세 글 있었죠? 거기에 어, 화면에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배달을 해줘요. 그래서 유용한 정보나 이야기 업데이트되는 대로 알림을 받아볼 수 있다. 나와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블로거분들을 더 만나실 수 있을 거다.
음, 근데 이제 서로 이웃은 뭘까? 예, 서로 이웃은, 어, 이렇게, 예, 신청과 동의 절차를 통해서 맺어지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웃은 그냥 내가 일방적으로 이웃 신청하면은 알아서 갖다 주는데, 서로 이웃은 요렇게도 갖다 주지만 이분이 동의만 해주면, 동의라는 절차만 해주면 어떻게 내가 발행한 것도 B한테 자동으로 전송되는 기능이 바로 서로 이웃이 되겠습니다. 우리한테 블로그 키운 사람들은 뭐가 유리해? 이거보다는 얘가 더 유리하겠죠. 얘가 더 유리해. 서로 이웃이 이웃 더 유리하다. 음, 그래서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 방법은 자, 이렇게 이, 아까 이웃 신청 눌렀던 게 요거죠. 그래서 요렇게, 아, 요거는 안 되겠다. 요거는 막아놨으니까 막을 수도 있어요. 내가 서로 이웃 안 되게. 그래서 역삼동 아까 아파트 전세라고 검색했을 때, 예, 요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했어요. 이웃 추가 누르면 물어봅니다. 서로 이웃할래? 이웃할래? 이웃 누르면 알아서 이웃에 그래 갖다 주는 반면 서로 이웃은 동의를, 그 사람한테 동의를 해야, 받아야 돼요. 그래서 방법은 이렇게 이렇게 좀 키워볼게요. 다음 누르게 되면 그룹이 있습니다. 이 그룹은 핸드폰의 그룹, 핸드폰의 연락처를 가족, 형제, 뭐, 어, 뭐 친척, 그리고 직장인 뭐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 그룹을 얘기합니다. 그룹을 또 만들 수도 있고요. 추가 눌러서 이름을 어, 부동산, 블로그, 이웃 이렇게 놓으시고 공개 놓지 마시고 비공개 놓으시고요. 신청 메시지는 이렇게 제가 미리 복스, 내용을 만들어 봤는데 어, 이렇게 쓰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역삼동의 업무도 보고 많은 곳을 알고 있습니다. 블로그 검색하다가 검색하다가 이웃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벤트도 하고 리뷰단도 모집하려고 합니다. 혜택을 주겠다는 거지. 어, 이거는 나를 소개하고 나를 누군지를 먼저 알려야죠. 그죠? 나를 알려주고 내가 누구다. 그래서 앞으로 당신을 뭐 검색하다가 알게 됐다. 앞으로 이벤트하고 리뷰단도 모집하니 당신이 되면 내가 리뷰, 어, 내 어떤 그 정보를 리뷰를 해주면 내가 소정의 원고료도 줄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벤트도 하고 리뷰단도 하겠다. 혜택을 주겠다는 거죠. 항상 그래요. 서로 소통하면서 좋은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서로 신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요렇게 글을 꼭 요런 글이 아니더라도 정중하게 내가 누구다. 어, 나는 이런 분야에 관심이 많다. 난 뭐 부동산도 하지만 등산도 좋아하고 운동도 좋아하고 꽃꽂이도 좋아하고 영화도 좋아하고 책 읽는 것도 좋아한다. 요새 최근에 읽은 책은 무슨 책이다. 뭐 이렇게 해서 글을 작성해 가지고 어, 내용을 그, 어, 정성 들여서 작성한 다음에 다음 누릅니다. 다음 누르면 어떻게 했다고요? 이분한테 신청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서로 신청 관리라고 있죠? 요거 클릭해 보니까 지금 방금 전에 방금 전에 오늘이 며칠이가 받은 신청이 있고 보낸 신청이 있네요. 자, 지금은 보냈죠. 보낸 신청에 가보면, 가보면 이렇게 리얼터님 방금 전에 쓴 내용 있습니다. 물론 지금 신청 취소할 수도 있고요. 이 사람이 승낙해주면 그, 그 시간부터는 어떻게 돼? 서로 이웃관계가 되고 내가 쓴 글도 보여주고 저 사람이 쓴 글도 갖다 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서로 이웃 신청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이 이웃을 늘리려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보면 주제별 보기가 있습니다. 다시 주제별 보기가 있다. 주제별 보기 클릭하시고 어, 여기 보면 이제 주제 설정이 있죠. 어, 주제 설정에 오른쪽에 보면 톱니바퀴 기억하십시오. 다시 주제 보기에 주제 보기에 주제 설정 오른쪽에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이 톱니바퀴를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주제를 비즈니스 경제, 난 자동차 좋아해, 나는 패션을 좋아해, 이거 있죠? 관심 있는 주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밑에 보면 키워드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음, 키워드도 여기다 입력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해당되는 음, 관심 있는 어떤 그 단어를 등록을 하면은 이렇게 아까 동만 선택했죠. 이번에는 요 카테고리 선택했죠. 어, 이것도 여기 등록이 되는 순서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꼭 확인을 아래쪽에 있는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 비즈니스 경제 나오고요. 자동차 나오고요. 역삼동 나오고요. 개나리 아파트 나오고요. 이해되셨죠? 음. 어디 보자. 임장, 어, 이런 글들도, 아, 이분이 이렇게 임장을 다녀왔구나. 아, 이런 경험도 이분이 했구나. 어, 그렇다면, 어, 나도 도움을 줄 수 있겠네. 이러면 어떻게 돼? 이웃 추가. 어, 제목에도 있다고 그랬죠? 프로필에도 있다고 그랬죠? 이렇게 이웃 추가 해가지고, 어, 이웃, 서로 이웃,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다음 누르면 여기다 그룹 선택을 하고요. 내용에다가 이렇게 네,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더 다음 누르고 신청이 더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하루에 백 명까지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음, 최대 오천 명까지 이웃 맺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기본적으로 한 삼백 명 이상이 될 때까지는 꾸준히 하루에 어, 백 건씩, 백 건씩 계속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수락을 눌러줄 확률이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죠. 그래서 그 한 삼백 명 이상 어, 되도록 꾸준히 매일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쓴 글의 조회수도 기본적으로 좀 올라가고 또 서로 소통도 하면서 어, 지금은 정보 공유를 먼저 하는 거죠. 음, 그러다가 나중에 기회 되면 또 우리 사무실에 놀러 오게 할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블로그 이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